올겨울 난방비 폭탄 현상이 전국 곳곳에서 속출하고 있습니다. LNG의 수입 가격에 연동하는 도시가스 요금이 급등하면서 이달 들어 가정마다 난방, 온수비가 많게는 전달 대비 수십만 원씩 늘어났습니다. 도시가스 요금이 추가로 인상될 가능성이 커 가계 부담은 더욱 가중될 전망입니다. 정부도 추가 요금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창양 산업부 장관은 최근 동절기 난방비 부담 등을 감안해 1분기 가스요금을 동결했다면서도 2분기 이후 인상 여부를 검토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가스공사의 민수용 미수금은 2021년 1조 8천억 원에서 작년 8조 8천억 원까지 늘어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미수금은 가스 판매 가격을 낮게 책정해 발생한 일종의 영업 손실입니다. 요금 인상 요인에도 수년간 가격을 억눌러왔지만 가스공사의 재정 상황을 감안하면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설명입니다. 산업부는 올해 도매요금을 메가줄당 8.4원, 2026년부터 10.4원 올리면 2027년부터 누적 미수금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산업부 발표에 따르면 최근 1년 새 도매요금 인상폭은 42.3%에 달합니다. 올해 도시가스 요금을 최소한 작년 수준 이상으로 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서울 동대문에서 30년 넘게 목욕탕을 운영했던 B씨는 올 초 폐업을 결정했습니다. B씨는 상수도 요금뿐 아니라 도시가스 요금까지 인상되면서 운영비가 늘어나 서울 곳곳에 소규모 목욕탕이 문을 닫고 있다고 했습니다.